이런 돌직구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세태가 좀 많이 변하는 것 같아요.
네. 예.
그 기자가 저런 질문을 당연히 할 수도 있는 거고 대통령이 얼굴이 어두워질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게 이렇게 화제가 되는 <laughs> 세상이 됐다라는 점이 좀 특이하다면 특이하고 바뀌었다는 느낌이 들어요.
화제가 된 또 폭발 요인이 저분이 질문하면서 먼저 자기 소속이나 이걸 밝히지 않았어요.
예. 맞아요. 예.
그러니까 궁금증이 더 커진 거죠. 그래서 아마 실시간 그 상승이 더 된 것 같은데 저는 어제 기자에게 전반적으로 뭐 김혜령 기자가 저런 질문을 할 수 있는 거고요.
네.
그다음에 최 의원님 말씀대로 기자가 조금 더 구체적인 팩트와 전문성을 가지고 날카롭게 질문하는 연습을 좀 하는 게 좋고 대통령도 그러면 더 준비를 탄탄히 할 수밖에 없거든요.
어. 예.
그런 이제 교훈이 하나 있고요. 그다음에 또 하나는 어제 이제 이십구 분에 모두 연설을 하셨잖아요.
예.
이십구 분의 모두 연설 중에 이십일 분이 경제에 관련된 이야기였어요.
예.
저도 집에서 쭉 봤는데 이십일 분 내내 어디에 몇 조를 풀겠습니다. 어디에 몇 조를 풀겠습니다. 예산이 얼마가 들었습니다. 제가 듣는데 조금 짜증이 나더라고요.
어.
그러니까 경제를 살리는 게 세금을 쏟아부어도 되는 것인가, 그리고 그것이 누구에게 얼마나 혜택을 주고 누구에게 얼마를 준다는 것으로 과연 일자리를 늘릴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, 근데 그 정책을 바꾸지 않겠다는 말씀이시거든요.
네. 예.
경제정책 기준을 절대 바꾸지 않겠다. 그러면 야당에서 비판하는 게 그겁니다. 경제가 어렵다고 비판하는 게 아니고 어려운데 이 어려운 경제를 그렇게 세금 쏟아붓는 걸로 되지 않는다라는 새로운 정책적 대안으로 비판하는 겁니다.
예.
근데 그 정책적 대안을 받지 않겠다는 거거든요. 좀 두고 보겠습니다. 경제가 나아지는지. 예.
자, 그리고 어제 문재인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김태우 신